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안양대 전형 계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 일단 안양대 모집 인원을 보시면은 이렇고요. 그러니까 일반 학생들이 쓸 수 있는 거는 교과, 면접, 종합, 대략 요렇게 이제 세 개 전형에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고 얘네들이 선발하는 거를 보면은 교과 전형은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요. 그 면접 전형은 이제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이제 다섯 배수 선발한 다음에 면접 보는 거, 종합 전형은 서류 백으로 다섯 배수 한 다음에 이제 면접 보는 이런 전형입니다. 지원 자격은 읽어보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뭐 교과 전형은 검정고시가 못 들어가고 이제 면접 전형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안양대는 작년이랑 올해랑 달라진 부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그냥 안양대의 특징만 이제 알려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양대의 특징에서 이제 학생부 반영 방법, 얘네들은 작년이랑 올해랑 달라진 건 없는데 일단 반영 비율이 이, 사, 사죠. 그러니까 그 이 학년, 삼 학년으로 뭔가 승부를 볼 수 있는 대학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삼 학년 반영 비율이 막 큰 대학들이 많았지만 이제 거의 다 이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이제 학년별 반영 비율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삼 학년 때 뭐 삼 학년 때 열심히 했다고 해서 뭔가가 확 달라진 대학들이 없는데 안양대는 이제 그런 대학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어떻게 반영하냐면 문과는 이제 국어, 영어, 사회, 이과는 수학, 영어, 과학 교과의 전과목으로 반영을 해요. 그래서 문과는 국영사, 이과는 수영과에 이제 전과목 반영하면서 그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이십, 이 학년 사십, 삼 학년 사십 이렇게 반영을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이과 같은 경우, 그 이제 수능에서는 이제 여기, 여기도 이제 국영, 탐, 수, 영, 과 이렇게 반영을 해요. 그래서 어, 경기도 소재 대학들은 대부분 이제 국수영 중에서 잘한 거 두 개, 탐구 하나, 이제 이런 식으로 반영하는 애들이 대부분인데, 어, 안양대는 이제 그런 게 없어요. 딱 이제 문과는 국어, 영어, 탐구, 이과는 수학, 영어, 탐구 이런 식으로 이제 과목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국어, 수학, 영어 중에서 잘한 거 두 과목을 선택하면서 좀 이렇게 유연하게 선발하는 애들보다는 입시 결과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은 과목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문과 학생들 중에서도 국어를 못하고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다른 학-, 대학들은 이제 수, 영, 탐으로 해서도 문과를 지원하고 하는데 이제 안양대는 내가 수학을 잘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 이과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이제 문과를 뭐 못 쓰는 건 아니지만 불리한데 굳이 문과를 쓸 이유는 없으니까. 그래서 문과는 국영탐, 이과는 수영탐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다. 이게 좀 특이한 거고, 탐구 하나고. 그리고 수학에 대한 가산점, 수학 가형에 대한 가산점은 이제 십 퍼센트를 준다. 영어는 뭐 오 등급까지는 크게 무리함은 없죠. 왜냐면 이제 요까지는 그래도 오 점씩 뭔가가 이렇게 차등이 되는 거고, 육 등급부터 이제 십오 점 차이가 나니까 오 등급까지는 지원해라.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안양대 뭐 이렇게 뭐 면접 평가 방법 이런 거 읽어보시면 돼요. 면접은 일 인당 오 분 내외, 오 분 내외로 뭔가를 승부를 본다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 지원자 일 인을 이제 두 명에서 평가를 한다. 그리고 인성 면접 이래요. 인성 면접. 그리고 블라인드 면접 해가지고 이제 학생의 이제 뭔가를 드러낼 수 있는 건 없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안양대는 이제 작년이랑 달라진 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안양대의 특징은 이제 일, 이, 삼 학년 때 반영 비율 이, 사, 사 그러면서 어, 문과는 국영사, 이과는 수영과의 전과목을 반영하는 거가 이제 안양대의 학생부 반영 방식. 그리고 어, 정시에서는 문과는 국영탐, 이과는 수영탐 이렇게 뭔가 고정을 하면서 간다. 이게 이제 안양대의 수시 정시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안양대 전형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